네, 안녕하십니까. 홍보수석입니다. 일 년간 이 기자님들 함께 달려와 주시고 함께 변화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브리핑은 윤석열 대통령의 국무회의 마무리 발언을 전하는 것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마무리 발언은 아래와 같습니다. 대통령은 작년 취임사에서 무너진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토대로 재건하겠다고 말씀드린 바 있다면서 우리가 성과를 계량적으로 국민께 보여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과거 정부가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변화시켰는지 정확하게 국민께 보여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어서 탈원전, 이념적 환경정책에 매몰돼서 새로운 국정기조에 맞추지 않고 애매한 스탠스를 취한다면 과감하게 인사조치를 하라. 장관들은 더욱 확실하고 더욱 단호하게 자신감을 갖고 업무에 임하라. 정권이 바뀌었다고 관료사회에 무작정 불이익을 줘서도 안 되지만 과거 정부의 잘못된 점은 정확하게 인식하고 어떻게 바꿀지 고민해달라고 참석한 국무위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와 함께 금융투자 사기, 이것으로 인해 청년과 서민이 엄청난 피해를 보았다. 파급력이 있는 금융 분야는 리스크가 발생하면 적기 조치를 해야 하는데 시장 교란 반칙 행위자들에 대한 감시 적발 체계가 무력화됐다. 마약을 중고생들이 피자값으로 사는 세상이다. 법 지키는 사람은 힘들고 법 어기는 사람은 활개치면 이것이 어떻게 자유민주국가인가. 무너뜨리는 것은 한순간이다. 그러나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는 데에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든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마지막으로 우리 정부의 출발점은 과거 정부에 대한 평가에서 출발한다. 문제의식을 정확히 가지지 않으면 변화할 수 없다. 변화를 원하는 국민들께서 정권을 교체해 주신 것이다. 평가의 기준은 국익이자 국민의 이익이 되어야 한다고 국무회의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국무회의를 통해서 용산 참모진과 국무위원들에 강조하신 것은 변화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변화시킬지는 과거 정부에서 뭘 잘못했는지 명확한 문제인식을 갖는 데에서 출발한다는 뜻입니다. 잘한 것은 잘한 것대로 계승하고 잘못된 것은 어떻게 고쳐야 할지 그 일하는 마음가짐을 국무위원들에게 주문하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지난 일 년은 바로 서는 대한민국으로 변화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국민과 함께 바꿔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는 변화, 그리고 국익을 더 증대시킬 변화, 그냥 자유가 아닌 국민을 잘 살게 하는 자유로 일 년 전 오늘의 각오 그대로 임하겠습니다.